안녕하세요. myForm 만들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엔 주소용 라벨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엑셀 리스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myForm을 실행하겠습니다. 파일 메뉴의 레코드 가져오기에서 파일을 선택합니다. DM 발송 명단 엑셀을 선택하고 열기를 합니다. 새로운 테이블을 만들어 줍니다. 필드 이름으로 사용을 선택합니다. 가져오기를 실행합니다. DM 발송 명단 테이블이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레이아웃 편집으로 이동합니다. 새로운 레이아웃을 만들어 줍니다. 테이블을 확인하고 3108 라벨로 이름을 주겠습니다. 프린트 폼의 레이블을 선택합니다. Formtec 주소용 라벨이 용도별로 선택이 가능합니다. 준비된 Formtec 3108로 선택을 하겠습니다. 병합필드 형식으로 라벨에 인쇄할 정보를 지정해 줍니다. 이렇게 쉽고 빠르게 원하는 타입의 라벨 레이아웃을 만들 수 있습니다. 미리 보기에서 확인해 볼까요? 디자인을 수정해 보겠습니다.
주소용 라벨을 프린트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